떨어. 나 그거 이제 친한 친구 볼래. 있긴 있는데 볼래.
앉아, 앉아. 땡겨줄게.
오케이.
오케이. 물도 주게?
오, 어디? 누구 할아버지가?
어.
어, 예.
감사합니다.
전화도 뭐?
요거랑 요거랑 왜 안 오지?
토크 줄까, 토크?
아, 안 덥나, 엄마?
어, 다시 말아서 우체통에 여차.
내가 이겼다.
이게 목 뒤에 해야지. 어느 손인가?
어느 손이 집었을까?
자, 할머니 어느 손 집었을까?
어느 손이 집었지?
<laughs> 쌀, 보리 이래야지. 보리 하면 잡아야 되고. 그러게.
쌀, 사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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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laughs> 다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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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오케이. 아, 잡았어.
어, 잡았어.
아.
킹키라는 좋아 좋아 엄마 좋아.
이리 와. 올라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야, 나 보고 있잖아. 눈 감아.
진짜 모르겠. 됐지? 이제 앞을 봐도 돼.
여기 봐. 하나, 둘, 셋. 옆에 봐봐. 엄청 크지, 미끄럼틀.
진짜 크다. 그런 소리 우리가 못하게 할.
이것도 타봐요. 여기 올라가봐.
무섭지?
재밌다.
무서웠지?
아니, 재밌다.
또 타?
원래.
도와줘?
아니, 안 좋아도 그냥.
도와주지 마. 하나, 둘, 셋. <laughs> 들어가 봐. 에? 여기 날개. 우와. 우와. 예쁘다. 김설아, 잡아라. 김설아, 잡아라.
엄마, 잠깐만, 나 달리기 하게.
김설아, 잡아라. 와!
야. 아니.
얼음 없어. 얼음 없어. 얼음 없어. 야, 조금 위험했어. 이리 와. 일어나. 이거를 이거 밟아도 되는데, 설아야. 쌓는 거야, 계속.
아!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기다려보세요. 자, 나오세요. 우와! <laughs> 얼굴은 얼굴 어디 갔어? <laughs> 까꾸? <laughs> 들어가.
좋아, 좋아.
와, 잘한다. 오, 오, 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laughs> 파파파 파파 파파파. 자, 두 명으로 하는 거예요. 두 명이서 하는 거야. A 눌러, A.
에이.
A 눌러. 그치?
안 못해.
엄마 보자.
어이, 어이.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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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내가 귀여웠어. 나 이겼다.
이걸로 하자, 여자로. 나도 탈게.
예. 엄마, 내가 내려가. 이제 엄마 내려가. 마지막에 엄마랑 같이 내려가는 건데.
같이 내려가자. 하나, 둘.
네, 잠시만요.
아, 어머니 같이. 아, 진짜야?
타주셔야 돼요. 네.
같이 해야 된대. 와! 오, 앞에 보세요.
난 기사다.
우와. 엄마가 해줘서 이긴 거라니까.
아니야, 내가 손바닥 한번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엄마 잠깐만, 이건 나 침대에.
알았어. 엄마가 해주고 나갈게. 옳지, 옳지, 잘한다. 엄마가 와서 된 거야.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눌렀어? 아, 야, 이거 코인 한 개 더 있어야 돼.
어? 아하.
야하. 아, 너무 힘들어.
다른 데 갈래? 야야 천부이야 이모 편지 알팔지 난지연노
팔찌.
민정이 이모.
설아, 팔찌 선물 받았잖아.
잠깐만, 이거 나 봤는데?
너 거야. 이모가 사준 거야.
이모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뭐라고?
이모 감사합니다. 꼭 만들어줄게요.
알겠어요. 옷 빨리 벗으세요. 씻읍시다.
빨리, 엄마, 오늘 빨리 해줘.
어? 오케이.
내가 이모 거 진짜 만들어줄게.
감동받아서 우냐?
이모, 이모, 이모,
야, 진짜 울지 마라. 하나, 둘, 셋. 눈 보여줘.
이모.
없어서 슬퍼.
꼭 만들어줄 거야.
알겠어. 씻자.
좋아해. 밑에 아, 사랑해야 돼. 해. 요.
팔찌 만들어서 같이 주자. 어때?
엄마 거도 만들어줄게.
소라야, 잘 잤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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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이 녀석! 숨어서 뭐해? 입술 뜯지 마. 엄마 다 봤다. 안 뜯을게 하면서 계속 뜯죠? 피납니다. 아이스크림 먹어요?
여보세요?
엄마 이거 연결해 주세요.
기다려봐.
전화가 안 되나? 오, 차워. 오, 차워. 보자.
<laughs>
서라 터진다, 서라 터져. 참네, 여기.
아이스크림 먹어서 그래.
이거
아니, 밟고 온다. 아, 진짜. 아유.
귀엽다잉.
헤이!
벌써 가을이다.
나물 떨어지는 거.
더운데.
벌써 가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끼리인데 가봐.
아, 나 재채기 했다.
아? 진짜?
얘가 물 뿌리니까 내가 재채기 됐어.
여기 안이었던 것 같은데? 들어가 봐요.
응? 이거 보자.
<laughs> 숨어봐. 알 깨고 나오세요. 가게. 이게 누구야? 내 딸이잖아. 와. 발로 밟아봐. 발로 밟아봐.
공 3개 맞지? 공 3개.
옆에 안 가네. 더 이상 못 간대. 멀어. 문아, 아니지? 갔다 오세요. 들어가자.